네, 안녕하세요. 채널의 김원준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이번 콘텐츠는 조금 무겁지만 알아두면 좋은 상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급성 심정지의 위험성과 원인은 무엇인지, 끝으로 최신의 치료 방법과 예방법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뉴스에서 종종 쓰러진 사람이 심폐소생술로 기적적으로 살아났다는 보도를 많이들 접하셨을 거예요. 먼저 급성 심정지가 무엇인지부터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 말 그대로 급성으로 일어나는 심정지로 혈액을 순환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는 심장의 기능이 갑자기 정지되면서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증상이 발현됐을 때 즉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르는 무시무시한 질환인 거죠. 자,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지난해 2021년 6월에 있었던 일입니다. 손흥민 축구선수의 동료였던 에릭센 선수가 경기 중에 심정지로 쓰러진 일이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축구에 관심 많으시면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요. 다행히 의료진들이 빠르게 심폐소생술과 제세동 AED를 갖고 와서 빨리 제세동을 해서 건강을 회복했고 올해 경기장에 복귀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듯 건강한 체력의 소유자라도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나 갑자기 올 수 있습니다. 즉, 급성 심정지는 노화에 의한 질환이라고 치부할 수 없는 만큼 특정 연령에 편중되지 않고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2020년 급성 심정지 발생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체 발생 건수 중 60대 미만인 청장년층에서 급성 심정지가 발생한 비율은 약 30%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반면 성별에 따른 차이는 되게 분명한 걸로 확인됐는데, 급성 심정지 환자 중 남성이 64%를 차지할 정도로 남성에게 주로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급성 심정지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심장은 스스로 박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동차 엔진과 같은 기관입니다. 심장 내 전기세포에서 전기 자극을 만들고요. 이 자극이 심장 근육세포에 전달되면 심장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각 장기와 조직에 필요한 혈액을 공급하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 과학 시간에 많이 배우고 보셨을 겁니다. 심장 쉬지 않고 박동을 지속하는데 지금도 이렇게 딱 대부분 뛰고 있죠. 쿵딱쿵딱쿵딱, 그죠? 심장 박동이 잘 유지되기 위해서는 심장 내에 위치하고 있는 전기 전달 체계, 심장 전도계가 건강해야 합니다. 기능 저하 등 여러 변화에 의해 전기 자극이 잘 만들어지지 않거나 또한 자극의 전달이 잘 이루어지지 않거나 비정상적인 전기 신호체계가 활성화되어 규칙적인 수축과 이완이 지속되지 않아가지고 심장 박동이 비정상적으로 빨라지거나 늦어지거나 혹은 불규칙하게 부르르 떠는 것을 부정맥이라고 합니다. 모든 심정지의 원인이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궁극적으로는 부정맥에 의한 것으로 많이들 알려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심실세동이나 심실빈맥이 65에서 85% 정도, 서맥성 부정맥이 20에서 30% 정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빈맥은 운동을 했거나 흥분 상태가 아님에도 맥박수가 분당 100회 이상을 뛸 때 의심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심실성 빈맥이 빨라지면 심장에서 혈액을 뿜어낼 시간적 여유가 없어져서 온몸으로 혈액을 보내기가 힘든 상태가 됩니다. 이 때문에 혈압이 떨어지거나 어지럽거나 의식을 잃게 되고 심하면 사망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심실성 빈맥 중 심실세동은 매우 불규칙한 전기활동이 심실에 발생하고 그 횟수가 300회 이상인 부정맥을 뜻합니다. 무질서한 전기활동으로 인해 심장은 적절한 수축을 하지 못하게 되고 심장으로부터 혈액이 나오지 않아서 신체의 혈액을 공급할 수 없게 돼서 심실세동 상태가 되면 보통 수분 내 사망하는 아주 무시무시한 질환입니다. 그러면 급성 심정지 어떻게 치료를 하게 될까요? 심정지가 오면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면서 119 구급대에 신고를 하게 되겠죠. 그리고 응급조치와 더불어서 의료기관으로 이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적절한 치료를 받게 됩니다. 이와 같은 연이어 일어나는 사건들을 우리는 생존사슬이라고 합니다. 생존사슬이 통합적으로 적절하게 실시된 경우 생존율이 50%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AED라는 자동 제세동기를 이용해서 불규칙한 전기적 활동을 정상적 리듬으로 전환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초동조치의 일환으로 심폐소생술도 아주 중요하지만 제세동기를 이용하면 생존율이 21.2%로 크게 증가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급성심정지가 왔을 때 주변에 자동 제세동기가 있다면 아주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겠죠. 아마 대부분들 많이 공공장소나 관공서에 비치되어 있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심정지의 절반은 사전 경고 없이, 사전 신호 없이 갑자기 찾아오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대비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2020년 기준 급성 심정지로 119 구급대가 이송한 환자는 31,417명이었는데 이 중 7.5%만 생존했습니다. 또한 심정지를 겪은 환자 839명을 분석한 결과 약 50%에서 흉통, 호흡곤란 같은 경고 신호가 나타났으며 대부분 증상을 무시한 것으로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심실세동이 발생한 이후 제세동이 1분씩 지연될 때마다 제세동 성공 가능성은 7에서 10%포인트씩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실세동은 심실에서 혈액이 박출되지 않아 순환부전을 일으켜 수분 내 사망에 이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정지가 발생됐던 환자는 다행히 기적적으로 살아난다고 해도 재발의 위험도 높고 심장 기능이 나쁜 사람은 심정지로 인한 급사의 위험도 높습니다.
그렇다면 급사에서 살아난 사람과 급사의 위험이 높은 환자의 경우 언제든지 제세동기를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아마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겠죠. 급사 예방을 위해 탄생한 것이 바로 삽입형 제세동기입니다. 심폐소생술과 제세동기는 익히 들어서 알겠는데 삽입형 제세동기는 뭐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삽입형 제세동기는 체내에 삽입되어 비정상적인 빠른 심장 박동이 발생하면 전기 자극을 주어 정상적인 리듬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의료기기입니다. 말하자면 119 구조대가 항시 몸 안에 대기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죠. 단순하게 말해서 AED를 몸속에 달고 다니는 겁니다. 최근에는 기술의 발전으로 삽입형 제세동기 배터리 수명도 크게 연장됐으며 더불어서 크기도 굉장히 작아졌다고 합니다. 또한 알고리즘의 정확도도 높아져서 환자 개개인에 맞는 맞춤형 pacing을 제공하고 있는 거죠. 독자적인 알고리즘에 의해 심장세동의 흥분 및 규칙성 변화를 자동으로 검출하고 이에 맞게 반응형으로 정상 리듬을 회복시키는 기능을 구현한 제품도 있다고 합니다. 좌심실 수축 기능이 감소된 심부전 환자에 있어서 돌연사 예방을 위한 1차적 목적으로도 사용됩니다. 그렇다면 이 최신 기술의 집합체인 삽입형 제세동기, 아마 여러분들 되게 궁금해할 겁니다. 그래서 궁금해할 만한 질문을 몇 개 뽑아봤는데요. 환자에 따라서 느끼는 증상은 다르다고 합니다. 가슴을 치는 느낌이 있다고도 하고요. 아무 느낌을 느끼지 못하는 환자도 있다고 합니다. 심실세동이 발생할 경우 의식을 잃을 수도 있으며 심하게 느끼는 경우에는 번개가 치는 것 같다고 환자가 있다고 하는데 아마 이런 분들은 번개를 맞아 본 적이 있는 거겠죠? 그러겠죠? 최근에는 전기 충격이 아니라 항빈맥 pacing 방식으로 심장 박동의 정상화에 도움을 주는 옵션이 있습니다. 항빈맥 pacing은 고통에 따르는 쇼크 없이도 원래 빈박보다 빠른 pacing을 통해서 심실 빈박을 멈춰주는 방식입니다. 아까 조금 전 제가 배터리가 굉장히 크게 개선됐다고 얘기했죠. 배터리 수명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 치료 종류 및 횟수에 따라 6년에서 11년 정도로 환자마다 다르다고 합니다. 정기 점검을 할 때마다 배터리 수명과 교체 시기를 예상할 수 있고 교체 시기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점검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기술의 발전으로 12년에서 14년까지 배터리 수명이 크게 개선되고 있다고 합니다. 걱정을 많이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식한 부위에 검푸른 멍이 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사라진다고 합니다. 수술한 자국도 시간이 흐르면 미미해지고 피부 밑에 제세동기로 인한 부피감은 이렇게 옷으로 충분히 가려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수술 후 절개 부위의 열감이나 심한 부종, 통증이 심해지면은 그리고 또 분비물이 흐르기 시작한다면 즉시 담당 주치의 선생님에게 연락하거나 신속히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아마 모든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최근 한 드라마 속 주인공이 제세동기를 삽입을 받고요. 그의 부자 사촌이 시술 비용을 대주는 장면이 화제가 됐는데 실제로 이식형 제세동기 비용 어느 정도일까요? 여러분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1,000만 원? 500만 원? 300만 원? 제세동기는 요양급여 적용을 받아 총 금액의 5%를 환자가 부담하고요. 나머지는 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합니다. 급여 적용 후에는 제세동기 자체 비용은 약 100만 원 정도이고 여기에 시술비와 입원 비용 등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환자의 질환과 상태에 따라 다른 제세동기를 삽입했기 때문에 가격이 모두 같지는 않다고 하니까 꼭 알아보고 시술을 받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시술 첫 한 달간은 무거운 것을 들거나 과도하게 밀고 당기는 행동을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후에도 과도한 팔의 운동을 삼가하고요. 운동, 거친 신체 활동, 그리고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 삽입형 제세동기 시술 이후에는 지속적인 사후 관리가 필수적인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기기의 설정을 재조정하거나 배터리 상태 확인과 절개 부위 검사들을 진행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환자 카드를 소지하여 각종 의료시술 또는 응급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번 콘텐츠 이렇게 어려운 단어도 많이 나오고 하지만 정말 좋은 상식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급성 심정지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 한번 알아보고 이번 콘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급성 심정지 어떻게 하면 예방을 할 수 있을까요? 급성 심정지는 다양한 위험 요인에 의해 유발되는데 이러한 위험 요인으로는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비만, 이런 흡연 등이 있습니다. 특히 흡연은 심장의 관상동맥과 대혈관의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아주 강력한 위험 요인으로 비흡연 시보다 3배 내지 5배 정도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때문에 금연을 하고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갖는 것이 급성 심정지를 예방할 수 있는 아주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아마 우리가 병원에 가면은 주치의 선생님께서 항상 늘 흡연하지 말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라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이유이겠죠. 그럼 다음 콘텐츠도 유용한 정보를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건강하세요.